과거에 어떤 학생이 꼭 알을 깨고 나와요 그렇게 <laughs> 부른 적이 있는데, 이게 나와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게 도덕적인 당위가 아닙니다. 그냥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우리가 프로그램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새가 자신의 의지로 깨고 나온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보다는 우리는 다 알고 있잖아요. 병아리가 알을 깨고 나오게 프로그램 되어 있다는 거. 우리의 그 생명력 안에 그것이 이미 다 잠재되어 있다는 거. 그러니까 우리 인간도 자신이 처한 지금까지의 자신의 현실을 해석했었던 관점 안에 갇혀 사는 게 아니라 그것을 깨고 나오게끔 프로그램 됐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어요. 그, 그 깨고 나오려는 그 힘을 리비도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프로이트는 성적으로만 해석했지만 그렇지 않고 성적인 거, 공격적인 거, 그 밖에 자신의, 자신의 생명력을 완전히 꽃피우고자 하는 자기 실현 욕구까지 다 포함된 심리적인 에너지를 어, 리비도라고 부를 수 있는데, 융심리학적으로 보자면요. 그 리비도가 작동하니까 우리는 자꾸만 깨고 나오려는 것이 그냥 자연스럽게 진행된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깨고 나오는데 성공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고, 그런 것이 새가 알을 깨고 나온 것하고는 다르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알을 깨서 결국은 지향하는 바가 어디냐면 우리의 리비도는 자신을 다 살아보도록 촉구한다는 것이에요. 부분적으로만 살지 않고 머리도 쓰고 가슴도 쓰고 몸도 쓰고 그리고 무의식에 있는 심연도 밝혀보고, 예, 자신의 어, 그러니까 엠비티아이적으로 얘기하자면 어, 꼭 그 자신의 E적인 성향만 쓰지 않고 I도 써보고, 어, 그리고 어, 저희 T만 쓰지 않고 F도 쓰고 뭐 이런 식으로 자신의 모든 성향도 다 쓰도록 자꾸 촉구한다는 것이에요. 그 과정을 통해서 결국 자신만의 꽃을 피우게 되는 것을 융심리학에서 개성화라고 하고 그것을 자기 실현하고 동일시한다는 이야기를 지난 시간에도 드렸습니다. 다음 장면을 보면요. 아, 네, 제가 밑에 설명을 이걸 써놓은, 써놓은 걸 말씀드린 걸 깜빡했네. 예, 알을 깨고 나오는 게 결국 궁극적으로 자기 실현에 이르려, 이르려고 하는 그, 어, 리비도가 작동하는 그런 작용이다라는 설명이고요.